메롱메롱 알레리 꼴레리 메롱메롱 알레리. 다 구우셨어요? 그럼 이제 제 거 구울, 구울게요.
네.
훔쳐가지 마세요.
네.
훔쳐가면 죽, 죽일 겁니다.
네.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네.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메롱메롱, 메롱메롱. 아, 차가 손! 손이 너무 차가워요.
아, 개차가.
태연아! 너 채영이하고 사귄 거 진짜지?
어.
폭방이라고.
아, 왜 가져가세요?
안 가져갔는데. 아, 차가 손! 아, 손 차가워!
어떻게 철곡갱이로 만들었지?
어, 뭐야, 지금 왜 깜짝 나와? 너?
어떻게 철곡갱이로 만들었죠?
안 들었어.
여기서 하나 빼가셨죠?
뭐야, 여기 어디야?
아니, 여기서 하나 빼가셨냐고요.
아니?
제가 여섯 개가 있었는데 왜 다섯 개밖에 없을까? 님은 네 개 있었죠? 그러면 한 개를 가져가 곡괭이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님이 가져갔다는 증거죠.
네.
아, 왜 가져가요?
같이 나? 아니, 열 개 있었는데, 여, 네가 여, 여섯 개 가져오고 내가 여, 네 개 가져가면 무조건하잖아요.
불공평한 게 어딨어요?
여기 있어요!
아, 왜 때려요?
오, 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제발.
아, 왜 때려요? 왜 때려요? 아, 진짜. 아, 빡쳤어. 아, 제대로 빡쳤어. 아, 시끄러워. 아, 진짜. 아, 아이, 정, 아이, 아니. 아, 이 정. 아, 이 정백마. 아. 어, 철이다. 오케이. 자, 거부거부, 제토마치카. 어, 아침이다. 난 그럼 가야지. 백마 어디 갔어요? 백마님?
네?
어디 가셨어요? 어, 자, 자. 어.
왜 그래?
오케이, 나이스. 아주 좋은, 좋은 동굴 찾았고요.
네.
철 오지고요.
네.
자, 철이 오지는 것처럼 좋아요도 오지게 눌러주시고요.
네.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된 거나요?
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다고요?
철 오지다. 철 오지다. 오케이.
아, 벌써 두 시인가요? 집에 가서 그냥 놀고 싶지만. 몇 분이야? 몇 분이? 두 시. 두 시.
부셔야, 아, 예.
오늘 누구냐?
뭐야, 진짜 어디냐고.
나 알고 싶어요, 너무.
아니요, 안 알아도 돼요. 저 혼자 살아가면 되죠. 일로 와서. 난이도가 좀 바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아유, 고기가 세, 고기가 내가 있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아, 무서워라. 여기서 뭐 하셨어요?
아, 숨으셨어요.
<laughs> 여기서 뭐 하셨어요?
아, 숨었다고요.
죽고 싶으세요?
아니요?
선방을 때리면 먼저 죽인다는 거 몰라요?
그래요? 때려, 때려, 때려. 때려야 돼요?
네, 당연하죠.
이렇게 돼요.
어? 곡괭이 드릴까요?
네.
아유, 철곡괭이가 있으셨네.
아닌데요?
그럼 이게 뭐로 보이죠?
뭐요?
이거요.
좀 이거 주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아니, 어디 가요?
님이 먼저 자취한 일이에요.
네? 누가 죽여?
님이 먼저 제 걸 훔쳐갖고, 네, 님이 먼저 자취한 일입니다.
유민이? 아, 윤준이?
저는 죄 없어요.
죄, 죽인 죄.
아, 그래요? 그럼 또 죽이면 되겠네.
네. 아, 또 죽여요?
네, 또 죽여요.
일로 와. 백마 일로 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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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뛰면서 도망쳐야 돼. 그럼 더 빨라. 나.
아유, 백마야.
아, 참, 누가 자꾸 뒤에서 노크를 하시네.
떡, 떡, 떡,
들어가면서 내려, 바보야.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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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너 you wanna be the snowman. 여기 숨은 거 다 안다. 어디서 키스작이야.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요, 백마. 백마씨. 예, 가자. 잘 가.
어,
아유, 이 곡괭이는 필요 없으시나 보네.
음, 필요 있지.
자, 일로 와. 그럼 이거 줄게. 자, 아이고, 물에 빠뜨렸네?
그럼 가지.
<laughs> 잘 가. 난 들어간다, 깊숙이. 아유, 철이 풍부하구먼.
네, 비 오나 봐요.
아유, 너무 춥습니다.
네.
오!
오늘 침대 등장 안 한다고 하네요. 누구 거이? 몇 분이야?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